네, 안녕하세요. 전 유튜브에서 스포츠 분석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프로토왕 니카라고 합니다. 십이월 구일, 십일 엔비에이 분석방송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해외 축구 같은 경우는, 해외 축구 같은 경우는 제가 한 시간 반인가 그 전에 올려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해외 축구 보실 분들은 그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제 같은 경우에도 쓰나미 데이에도 불, 쓰, 쓰나미 데이였음에도 불구하고 자, 중배당 들고 왔습니다. 그 다음에 메인 같은 경우에는 좀 아쉽게 적중하지 못했, 못했는데 그래도 해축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 승 이 패, 엔비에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 승 영 패입니다. 엔비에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올킬을 계속하고 있죠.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일이 있어서, 있어서 하루 쉬었습니다. 하루 쉬었고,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해외 축구는 말 안 할게요. 지금 엔비에이 영상이니까. 자, 엔비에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금 들어왔습니다. 전 경기, 네, 전, 네, 이 일 동안 전 경기 올킬을 했죠. 이렇게 올킬을 했고, 메인 타포 같은, 같은 경우에도 들고 갔으면 먹었죠. 아홉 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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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같은 경우는 핸디하고 온오버 위주로 갑니다. 뭐 이렇게 가고 있는데, 뭐 참고하실, 뭐 이렇게 가, 가고 있는데 적중을 하고 있죠. 적중을 하고 있고, 자, 이거 한번 읽어보시고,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 화면, 화면, 화면 멈추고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화면 멈추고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자, 이거를 대해서 좀 간단히 말을 해드릴게요. 자, 지금 해외 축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말도 안 되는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해외 축구 한 달 오만 원, 그 다음에 해외 축구 플러스 엔비에이 세트는 칠만 오천 원에 지금 말도 안 되는 지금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금액이 하루에 이천오백, 하루에 이천오백 원밖에 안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많이 신청을 해주고 있는데, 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신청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쁘신 분들은 신청하시고, 일단 제가 지금 조만간에 이제 생방송으로 뭐 전부 다는 아니겠지만 어느 정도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숲티비에서 영상을 진행할 건데, 네, 여기 숲티비, 뭐 숲, 조합주는 홈즈 여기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 이거, 여기는, 이거는 제가 나중에 홍보하겠습니다. 일단 뭐 즐겨찾기 하시는 게 제일 좋, 제일 좋을 겁니다. 뭐 이렇게 하고, 아무튼 지금 성적 이렇습니다. 성적 이렇고 지금 말도 안 되는 지금 퍼포먼스를 지금 보여주고 있죠. 일단 잘 참고해 보시고 제 생각이랑 비교해 보시고 마음에 맞는 거 들고 가보시면 아마 괜찮으실 겁니다. 경기 보는 방향성이 괜찮으니까 여기서 뭐 잘 골라가 보시면 아마 될 것 같습니다. 바쁘신 분들 이거 신청하시고, 뭐 안 바쁘신 분들은 천천히 뭐 영상 보시, 생방송에서 보실 분들은 천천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생방송을 최대한 빨리 하려고 하고, 하고 있고, 어, 일단 지금은 아마 영상 끊자마자 일단 게시판에 뭘 올리려고 하는데, 아, 잘 모르겠네요. 일단 아무튼 간에 뭐 참고하실 분들은 뭐 데이터 참고하실 분들은 뭐 신청해 주시고, 아니신 분들은 뭐 생방송 오시면 제가 최대한 도움 드리려고 하겠습니다. 뭐 지금 영상에서보다는 좀 더 자세하게, 좀 더 건드려 볼 만한 경기를 제가 좀 더 찝어주는 형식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유튜브는 그냥 다른 사람들이 올리는 것처럼 이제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한번 분석을 한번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좀 간단하게 말을 해볼게요. 지금 시간이 좀 별로 없는 관계로 간단하게 영상 올리겠습니다. 자, 지금 전문 종목이 제가 야구하고 해외 축구라고 적혀, 적혀, 해외 축구라고 적혀 있는데 지금 엔비에이가 너무 지금 잘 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엔비에이 영상도 이제 올리려고 마음먹었습니다. 어차피 홍보가 저는 우선이기 때문에 실력은 나쁘지 않으니까 저는 이제 홍보를 한번 꾸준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자, 밀워키하고, 밀워키하고 휴스턴 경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경기는 잠시만요. 자, 이 경기는 제가 봐둔 거는 이 경기는 휴스턴 밀워키 이백사, 이백삼십이 점 오 언더 쪽으로 볼게요. 이 경기는 이백삼십이 점 오 언더 보겠습니다. 자, 휴, 자, 이 경기는 휴스턴이 수비가 좋, 좋습니다. 휴스, 휴스턴이 수비가 좋고, 저는 이 경기는 이백삼십이 점 오 언, 기준점이라면 상당히 좀 높게 잡혔다고 세-, 생각이 되고, 이 경기는 이백삼십이 점 오 언더만 보겠습니다. 일단 승패는 좀 건너, 좀 건너뛸게요. 일단 건너뛰고 이백삼십이 점 오 언더만 보겠습니다. 그 다음 뉴욕 닉스하고 브루클린. 자, 브루클린 같은 경우에는 토마스가 결장입니다. 토마스가 결장이고, 토마스는 일단 브루클린에서 핵심 선수죠. 일단 득점을, 득점에서 많이, 많은 자원을 차지하는 브루클린의 토마스인데, 이 경기는 뉴욕 닉스 홈이고, 그 다음에 지금 뉴욕 닉스 폼이 절정에 올라와 있다는 점, 그 다음에 홈이라는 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지금 브루클린이 최하위권을 지금 달리고 있다는 점, 더군다나 토마스가 없다는 점을 미뤄볼 때 저는 이 경기는 십오 점 오, 기준점이 많이 높긴 하-, 하지만 그래도 십오 점 오 오 마인 쪽으로 보겠습니다. 언오버는 닉스가 몇 점을 넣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저는 이백삼십 점 오 오버 쪽으로 보겠습니다. 뉴욕 닉스가 저는 대승을 할 거로 보기 때문에 전 십일 점 오 마인 쪽으로 보겠습니다. 언오버는 이백삼십 점 오 오버 쪽으로 볼게요. 그 다음에 올랜도하고 보스턴 같은 경우는 최근에 경기를 한번 했죠. 십일월 팔일에. 자, 십일월 팔일에 경기를 했습니다. 십일월 팔일에 경기를 했고 백이십삼 대 백십으로 올랜도가 마지막에 사 쿼터에서 삼십구 대 삼십으로 점수차를 벌리면서 결국엔 백이십삼 대 백십으로 올랜도가 이겼습니다. 저는 이 경기는 뭐 최근에 한번 경기를 했고 한 번 더 붙는 경기라는 점을 저는 볼 때 이 경기는 그냥 승패 쪽으로 그냥, 그냥 안 건드리고 기준점이 이백이십칠 점 오지만 저는 아 그러니까 이백이십칠 점 오인데 저는 오버 쪽 보겠습니다. 다른 건 안, 안 건드리고 이백이십칠 점 오 오버, 오버 쪽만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다음 자, 그 다음에 멤피스하고 오클라호마 경기 보겠습니다. 자, 일단 오클라호마 같은 경우는 지금 최강 정점을 지금 달리고 있죠. 구 승 일 패. 지금 말도 안 되는 공수 밸런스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기준점이 십 점 오긴 해도 저는 멤피스가 지금 상태가 많이 안 좋은 상태죠. 멤, 멤피스 지금 팀 분위기도 그렇고 상태가 지금 많이 안 좋은 상황입니다. 저는 오클라호마가 십 점 오긴 해도 십 점 오 마인 쪽으로 보겠습니다. 자, 제가 보는 거랑 한번 참고, 제가 하는 그 선택지랑 한번 참고 한번 해보시고 마음에 맞는 거 있으시면 들고 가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결과가 좋으니까, 뭐, 그러니까 뭐 분석이 잘 되고 있으니까 이렇게 결과가 잘 나오겠죠. 물론 초이스가, 초이스가 좀 많이 좋았습니다. 봤던 경기가 다 들어온 게 아니기 때문에 결국엔 선택의 싸움인데 선택의 싸움에서 잘 승리를 잘했습니다. 근데 뭐 결국엔 제가 골라가는 경기만 잘 맞으면, 맞으면 되겠죠. 전 경기를 맞출 수는 없는 거고, 뭐 도움 받으실 분들은 패키지 신청하시면 되는 거고, 초이스가 결국엔 분석은 다 비슷하게 하는데 초이스에서 그, 초이스하고 운에서 이제 결정이 되죠. 적중과 미적중 같은 경우에는 뭐 도움 받으실 분들은 아까도 말했지만 생방송, 그 다음에 시간이 안 되신 분들은 패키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나머지 경기 이제 세, 세 경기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필라하고 디트로이트 경기 보겠습니다. 자, 지금 디트로이트가 정배를 받았죠. 뭐 정배를 받은 이유는 당연히 필라, 필라가 지금 back-to-back이고, 그 다음에 디트 같은 경우 지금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저는 이 경기는 기준점이 이백삼십이, 이백삼십삼 점 오를 받았죠. 전 이 경기는 이백삼십삼 점 오 오버 줘 볼게요. 자, 필라의 득실점을 볼 때 저는 이백삼십삼 점 오 오버 줘 보겠습니다. 필라가 뭐 백삼십 대 백이십, 백삼십이 대 백이십일, 뭐 기타 등등을 볼 때 저는 일단 이백삼십삼 점 오 오버, 이백삼십삼 점 오 오버 줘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필라하고 디트, 이거는 제가 승패, 그러니까 핸디캡하고 지금 승패에서 지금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있는데 이거는 제가 좀 생각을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둘 다 좀 나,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뭘 갈지는 잘 모르겠네요. 일단 일단 제가 말해드리고 싶은 거는 이백삼십삼 점 오, 오, 일단 오버만 지금 방송에서는 보겠습니다. 자, 골든 스테이트하고 인디애나 경기 보겠습니다. 자, 이 경기는 일단 인디애나 같은 경우 거의 최하위권을 지금 달리고 있죠. 일 승 팔 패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골든 스테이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경기는 일단 십이 점 오 마인을 받았습니다. 저는 이 경기는 자, 이 경기는 인디애나가 아무리 지금 하위권을 지금 달리고 있다고 해도 자, 이 경기는 덴버가 덴버 상대로 백십칠 대 백 이렇게 한번 경기를 했고, 인디애나가, 저는 이 경기는 뭐 골든 스테이트가 뭐 잘하는 팀도 아니고 그다음 인디애나가 아무리 못한, 못한다고 해도 십이 점 오는 너무 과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경기는 십이 점 오 프렌. 와, 이거 좀 과하다고 생각, 생각이 되고 저는 십이 점 오 프렌 쪽으로 보게, 볼게, 보겠습니다. 골든 스테이트가 십이 점 십이 점 오 마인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백이십팔 점 오 오버 쪽 볼게요. 이제 마지막 경기인데 새크라멘토하고 미네소타 경기 보겠습니다. 어... 자, 아무튼 제가 한번 생방송, 생방송이나 패키지로 많은 도움을 지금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열심히 한다는 마음이 최근에 좀 최-, 최근에 들었고, 이제 영상 같은 경우도 엄청 빨리빨리 올릴게요. 영상은 참고하시고 만약에 좀 더 많은 도움을 받으실 분들은 생방송이나 뭐 패키지 구매하시는 게 아마 제일 좋을 겁니다. 결국 선택의 싸움이기 때문에. 자, 미네소타하고 새크라멘토 경기 보겠습니다. 자, 이 경기는 일단 자, 기준점이 이백삼십오 점 오죠. 일단 기준점이 많이 높습니다. 많이 높긴 한데 그래도 새크라멘토 득실점을 볼 때 저는 이 경기는 이백삼십오 점 오 오버, 그 다음에 미네소타 승조 보겠습니다. 이백삼십오 점 오 오버하고 미네소타 승조 볼게요. 자, 지금 새크라멘토 같은 경우는 백일 대 백삼십이, 백이십일 대 백십육, 백삼십 대 백이십사. 자, 이런 점, 이런, 그다음에 백삼십오 대 백이십팔, 아, 백삼십오 대 백삼십삼. 이러한 점을 미뤄볼 때 전 이백삼십오 점 오 오버 쪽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미네소타 승조 볼게요. 자, 제 생각이랑 한번 비교해보시고 마음에, 마음에 맞는 거 들고 가셔가지고 오늘도 좋은 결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오늘 한번 좋은 결과 만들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가 너무 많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만 일단 코멘트하고 마무리 짓는 걸로 할게요. 자, 일단 뭐 나쁘지 않은 방송이니까 뭐 보시면 아시겠죠? 지금 경기력, 막, 아, 경기력이 아니고 뭐 컨디션이라고 말하는 게 낫겠죠. 잘 참고 한번 해보시고 최대한 수익을 한번 만들, 만들, 만들 수 있도록 한번 같이 한번 달려봅시다. 한번.
어, 네, 뭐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지금 뭐 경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오늘 여기까지만 좀 간단하게 지금 코멘트 해봤는데 여기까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무리 지을게요. 그래서 오늘도.